지난달 저희 아파트 경비실 앞에서 황 씨를 만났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20년을 사신 분인데 요즘 표정이 참 묘합니다. 기쁜 것 같기도 하고 걱정스러운 것 같기도 하더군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부동산 앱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아파트 시세가 나와 있는데 작년 이맘때보다 3억 원이나 올랐다는 겁니다. 황 씨는 올해 60입니다. 이제 2년 뒤면 정년퇴직이에요. 평생 모은 돈과 퇴직금으로 노후를 준비해야 하는데 집값이 오르니까 기분이 이상하대요. 재산은 늘어난 것 같은데 막상 팔고 나갈 곳도 없고 세금은 더 내야 하고 자식들은 집 안 사주냐고 성하고요. 황 씨 아들이 올해 32입니다. 대기업 다니는 괜찮은 청년인데 결혼 3년 차예요. 아이도 하나 있고요. 지금은 경기도 어느 도시에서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전세금이 4억 원인데 2년 뒤면 계약이 끝나요. 그때 집주인이 5억 원을 달라고 하면 어쩌나 걱정이랍니다. 아들이 아버지한테 말했대요. 서울 집 하나만 사달라고요. 다 갚을 테니 계약금만 보태달라고. 황 씨는 난감합니다. 아들 결혼할 때 이미 5천만 원을 줬거든요. 또 주자니 노후 자금이 걱정이고 안 주자니 아들이 평생 전세 살 것 같아 안쓰럽고요. 저는 황 씨에게 물었습니다. 뉴스 보시냐고요. 금리가 계속 내려간다잖아요. 금리 내려가면 집값도 안정될 거 아니냐고요. 황 씨가 고개를 젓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현실은 정반대래요. 금리가 내려가니까 오히려 집값이 더 미친 듯이 오른다는 겁니다. 저도 이상했습니다. 경제뉴스에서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계속 내린다고 합니다. 경기 살리려고요. 그러면 시중에 돈이 풀리고 소비가 늘어나고 경제가 좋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집값은 왜 자꾸 오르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의문을 철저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금리와 집값의 관계, 그리고 왜 금리가 내려가는데 집값은 오르는지 역사적 배경부터 현재 상황, 앞으로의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금리와 집값의 역사를 한번 돌아볼까요? 1997년 IMF 외환위기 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때 금리가 30%까지 올랐어요. 은행 예금 이자가 연 20%가 넘었습니다. 1억 원 넣어두면 1년에 2천만 원 이자를 받는 거예요. 대신 대출이자는 상상을 초월했죠. 회사들이 줄줄이 망했습니다. 그때 집값은 어땠을까요? 폭락했습니다. 강남 아파트가 절반 가격으로 떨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아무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게다가 회사 망하고 실직자 늘어나니까 집 팔아서 빚 갚는 사람들이 속출했어요. 그 상황이 2000년대 초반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2001년부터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정부가 경기 살리려고 금리를 계속 낮췄습니다. 2003년쯤 되니까 기준금리가 3.5%까지 내려왔어요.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5% 수준이었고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미친 듯이 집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이자가 싸니까 빌려서라도 사는 거예요. 2003년부터 2008년까지 5년 동안 서울 집값이 2배로 뛰었습니다. 강남 아파트가 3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올랐어요. 정부가 놀라서 각종 규제를 만들었습니다. 재건축 규제, 투기지역 지정, 대출 규제 등등. 그래도 집값은 계속 올랐어요. 왜냐하면 금리가 낮았고 경기가 좋았고 사람들 주머니에 돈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다가 2008년 금융위기가 왔습니다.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전 세계가 난리가 났죠. 우리나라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집값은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올랐어요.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금리를 더 낮추고 대출 규제를 풀었거든요. 2010년대 들어서도 비슷했습니다. 금리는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2016년에는 기준금리가 1.25%까지 내려갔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2%대 이자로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연히 집을 샀죠. 2017년부터 2021년까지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집값이 정말 미친 듯이 올랐어요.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이 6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2배가 됐어요. 정부가 온갖 규제를 다 만들었는데도 소용없었습니다. 금리가 낮았고 유동성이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는 더 심했습니다. 정부가 돈을 풀었어요. 재난지원금 주고 소상공인 지원하고 기업 살리고 한국은행도 금리를 0.5%까지 내렸습니다. 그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부동산으로 몰렸습니다. 2021년 말부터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연준이 금리를 확 올렸습니다. 우리나라도 따라서 올릴 수밖에 없었어요. 2022년부터 2023년까지 기준금리가 0.5%에서 3.5%로 뛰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덩달아 올랐습니다. 2%였던 게 5%, 6%로 올라갔어요. 3억 원 대출받은 사람이 연간 600만 원 이자 내던 게 1,800만 원으로 늘어난 겁니다. 월 50만 원이 150만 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서울 아파트가 평균 15%에서 20% 하락했어요. 12억 원 하던 집이 10억 원으로 떨어진 겁니다. 집 산 사람들이 패닉에 빠졌죠. 영끌에서 산 사람들은 빚만 남았고요. 그런데 2024년 들어서 또 상황이 바뀝니다. 한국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진 거예요. 성장률이 1%대로 떨어지고 수출은 부진하고 내수는 얼어붙었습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이 고민에 빠졌어요. 이대로 가다간 경기가 완전히 죽겠다 싶었던 겁니다. 결국 2024년 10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3.5%에서 3.25%로요.
그리고 2025년 들어서 계속 내렸어요. 5월에 3%, 지금은 2.5%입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4% 초반으로 떨어졌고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집값이 다시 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 서울 아파트가 상승세로 돌아섰어요. 2025년 들어서는 상승폭이 더 커졌습니다. 1년 사이에 10%에서 20% 오른 동네도 많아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경제 원리로는 금리가 내려가면 경기가 좋아지고, 경기가 좋아지면 소득이 늘어나고, 소득이 늘어나면 집을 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좀 다릅니다. 경기는 안 좋은데 금리만 내려가고 있거든요. 한국은행이 왜 금리를 내릴까요? 경기가 좋아서가 아니라 너무 안 좋아서입니다. 경기를 살리려고 금리를 내리는 거예요. 금리를 내리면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소비자들이 소비를 해서 경기가 살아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금리가 내려가니까 그 돈이 투자나 소비로 가는 게 아니라 부동산으로 몰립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다른 데 투자할 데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을 봅시다. 2025년 코스피가 2500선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2021년 고점이 3300이었으니까 아직도 한참 낮아요. 미국 주식은 오르는데 한국 주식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중국 리스크, 반도체 경기 둔화, 내수 부진 등 악재가 많아요. 은행 예금은 어떻습니까? 금리가 내려가니까 이자가 형편없습니다. 1년 정기예금 금리가 3% 정도예요. 물가 상승률이 2%니까 실질 이자는 1%밖에 안 됩니다. 돈을 맡겨봤자 돈이 거의 안 불어나죠. 그럼 사람들이 어디다 돈을 넣을까요? 부동산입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 핵심 지역 아파트요. 여기는 떨어져도 다시 오른다는 믿음이 있어요. 실제로 역사가 그걸 증명했고요. 제 친구 송 부장 이야기를 해볼까요? 송 부장은 올해 52입니다. 대기업 임원이에요. 연봉이 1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강남에 아파트 하나 갖고 있는데 시세가 20억 원이에요. 대출은 5억 원 있고요. 송 부장이 작년에 고민을 했답니다. 대출이자가 연 3천만 원이나 나가니까 차라리 갚아버릴까 생각했대요. 손에 현금이 5억 원 있었거든요. 그런데 금리가 내려간다는 뉴스를 보고 생각을 바꿨어요. 송 부장의 계산은 이랬습니다. 지금 대출이자가 연 6%인데 금리가 내려가면 4%로 떨어질 거예요. 그럼 이자가 연 2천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반면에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금리가 내려가면 분명히 오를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송 부장 아파트가 1년 사이에 22억 원이 됐어요. 2억 원 오른 겁니다. 대출이자는 1천만 원 줄었고요. 결과적으로 송 부장은 2억 원 벌고 1천만 원 아낀 셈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금리 인하를 기회로 보고 집을 사거나 안 파는 거예요. 대출이자는 줄어드는데 집값은 오르니까 대출 갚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돈 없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더 힘들어집니다. 집값이 오르니까 살 수 없어요. 전세금도 덩달아 오릅니다. 월세는 더 비싸지고요. 주거비 부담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제 조카딸 이야기를 해볼게요. 28살 직장인인데 홍대 근처에서 월세 삽니다. 작년에 계약할 때 보증금 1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재계약하려니까 집주인이 80만 원을 달래요. 월 10만 원 오른 겁니다. 조카딸 월급이 320만 원입니다. 여기서 월세 80만 원 내면 25%예요. 관리비, 통신비, 교통비 내고 나면 저축할 돈이 별로 없습니다. 결혼은 언제 하고 집은 언제 사나 싶대요. 이게 지금 2030 세대의 현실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자기들한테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집값만 올라서 더 불리해진 겁니다. 집 없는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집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되는 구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공급이 부족합니다. 지금 서울과 수도권에 지어지는 아파트가 역대 최저 수준이에요. 지난 정부들이 재건축을 막고 신규 분양을 규제했거든요. 투기를 막겠다고요. 그 결과 공급이 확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이 계산했는데 2025년부터 2027년까지 수도권 입주 물량이 연평균 20만 호밖에 안 됩니다. 수요는 40만 호인데 공급은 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 법칙에서 공급이 적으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인구 구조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30대 인구가 가장 많아요. 1990년대 초반 출생자들이 지금 30 중반입니다. 이 사람들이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집을 사려고 합니다. 수요가 집중되는 거죠. 반면에 집을 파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60, 70 세대는 집을 팔면 갈 데가 없어요. 집값이 너무 비싸서 다른 데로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집을 안 파는 거예요. 매물이 안 나오니까 집값이 오릅니다. 셋째, 서울 집중 현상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서울에서 살고 싶어해요. 일자리도 서울에 많고 교육도 서울이 좋고 문화생활도 서울이 낫습니다. 지방은 젊은이들이 다 떠나고 있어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서울 인구는 줄어들고 있는데 가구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1인 가구가 급증하기 때문이에요. 혼자 사는 사람도 집 한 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서울 주택 수요는 줄지 않는 거예요. 넷째, 전세제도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특유의 전세제도가 집값을 떠받치고 있어요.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금을 받아서 다른 집을 살 수 있습니다. 갭투자라고 하죠. 이게 집값 상승을 부추깁니다. 전세금도 계속 오릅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율이 70%예요. 10억 원짜리 집 전세금이 7억 원이라는 뜻입니다. 전세 사는 사람은 7억 원을 모아야 하는데 그 돈이면 지방에 집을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대출받아서 집을 사는 겁니다. 다섯째, 심리적 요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집값이 떨어지면 기다렸다가 더 떨어질 때 사고, 오르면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사려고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상황이에요. 집값이 오르기 시작하니까 더 오르기 전에 사야겠다는 심리가 퍼지는 겁니다. 부동산 앱에 매일 시세 확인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 집이 어제보다 1천만 원 올랐네 이러면서 기뻐합니다. 이웃집이 매매됐는데 예상보다 비싸게 팔렸대. 그럼 우리 집도 그 가격에 팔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심리가 모여서 집값을 밀어 올립니다. 여섯째, 투자 수요입니다. 집을 사는 사람 중에 실제로 살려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 투자 목적으로 사는 사람도 많아요. 다주택자들이요. 법으로 규제하는데도 세금을 많이 매기는데도 여전히 투자 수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투자처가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은 변동성이 크고 예금의 이자가 낮고 채권도 수익률이 시원찮아요. 그나마 부동산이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오른다는 믿음이 있어요. 일곱째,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입니다. 사람들이 정부 말을 안 믿어요. 정부가 집값 잡겠다고 할 때마다 오히려 더 올랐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부가 규제한다고 하면 규제하기 전에 빨리 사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문재인 정부 때 20번이 넘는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는데 집값은 2배로 뛰었어요. 사람들이 학습한 겁니다. 정말 듣지 말고 일단 사라 이렇게요. 그럼 정부는 왜 집값을 못 잡을까요? 정부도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집값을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를 올리면 경기가 죽어요. 경기를 살리려면 금리를 내려야 하는데 금리를 내리면 집값이 오릅니다. 둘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선택을 해야 하는데 지금 정부는 경기 살리기를 택했어요. 2025년 경제 성장률이 1%대밖에 안 됩니다. 이대로 가다간 0% 성장도 가능해요. 그럼 기업들 망하고 실업자 늘어나고 세금도 못 걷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살리는 게 급선무라고 본 겁니다. 대신 집값이 너무 안 오르게 다른 수단을 쓴 겁니다. 대출 규제예요. 돈을 못 빌리게 만드는 거죠. 2025년 7월부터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시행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대출 받을 때 금리가 더 오를 것을 가정해서 심사한다는 겁니다. 지금 금리가 4%여도 6%나 7%로 올랐을 때 이자를 낼 수 있는지 검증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대출 한도가 확 줄어듭니다. 연봉 5천만 원으로 전에는 3억 원 빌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2억 원밖에 못 빌려요. 그러니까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이 생깁니다. 문제는 이게 공평하지 않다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은 대출 안 받고 현금으로 삽니다. 규제가 무의미해요.
반면에 평범한 직장인은 대출을 못 받으니까 집을 못 삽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는 거죠. 실제로 최근 서울 강남 아파트 거래를 분석해 보니까 현금 매수가 60%가 넘습니다. 5억 원, 20억 원짜리 집을 현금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금리 인하도 대출 규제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앞으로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 의견이 엇갈립니다. 낙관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금리가 계속 내려가고 경기가 살아나고 소득이 늘어나면 집값도 안정될 거라고요. 지금은 일시적 상승일 뿐이라고요. 비관론자들은 정반대입니다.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금리만 내려가면 집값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해요. 특히 서울과 수도권 핵심 지역은 더 오를 거라고 합니다. 10년 안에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이 20억 원을 넘을 거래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역별로 다를 겁니다. 서울, 특히 강남과 강북 핵심 지역은 계속 오를 겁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요. 경기도와 인천의 좋은 입지도 따라 오를 거예요. 반면에 지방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다 서울로 가니까요. 지방은 인구가 줄어듭니다. 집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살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이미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는 2024년부터 계속 오르는데 부산, 대구, 광주 같은 지방 대도시는 제자리거나 떨어지고 있어요. 중소도시와 농촌은 더 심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세요. 서울에서 계속 살 건지, 아이 교육은 어떻게 할 건지, 직장은 안정적인지, 소득은 늘어날 건지 따져봐야 합니다. 둘째, 무리하게 집 사지 마세요. 요즘 영끌이라고 해서 대출 최대한 받아서 사는 사람 많은데 위험합니다. 금리가 다시 오르거나 집값이 떨어지거나 소득이 줄어들면 큰일 납니다. 셋째, 대출은 총 자산의 절반 이내로 유지하세요. 10억 원짜리 집에 5억 원 대출까지는 괜찮아요. 하지만 8억 원, 9억 원 대출은 위험합니다. 집값 조금만 떨어져도 빚이 집값보다 많아지는 역전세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넷째, 전세보다는 월세나 매매를 고려하세요. 요즘 전세가 위험합니다. 집주인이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사고가 많아요. 갭투자 실패한 집주인들이 망하면서 세입자가 피해를 봅니다. 다섯째, 지방 거주자라면 서울 집값에 현혹되지 마세요. 지방에 좋은 직장 있고 가족도 있으면 굳이 서울을 필요 없어요. 지방에서 여유롭게 사는 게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자녀 집 마련을 도와주려면 본인 노후부터 챙기세요. 황 씨처럼 고민하는 부모님들 많은데 노후자금 다 털어서 자식 집 사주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일곱째, 집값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매일 부동산에 확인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10년, 20년 살 집이라면 단기 변동은 의미 없습니다. 여덟째, 정부 정책을 믿지 마세요. 정부가 집값 잡겠다고 하면 오히려 조심하세요.
역사적으로 정부 대책 나올 때마다 집값 올랐어요. 아홉째, 다양하게 자산을 분산하세요. 집에만 올인하지 말고 주식, 채권, 예금, 연금 등 여러 곳에 나눠 투자하세요. 열째, 건강을 챙기세요. 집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병 생기면 의료비로 다 나갑니다. 황 씨에게 조언했습니다. 아들 집 문제는 아들이 해결하게 두라고요. 정 도와주고 싶으면 계약금 정도만 보태주고 나머지는 아들이 갖게 하라고요. 황 씨 노후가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황 씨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한숨을 쉽니다. 이 나라에서 평범하게 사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고요. 저도 답이 없었습니다. 금리 인하 시대 집값은 계속 오를 겁니다. 적어도 당분간은요. 공급이 늘어나거나 인구 구조가 바뀌거나 정부 정책이 획기적으로 달라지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냉정하게 계산하고 본인 형편에 맞게 결정하는 겁니다. 집이 전부는 아닙니다. 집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집 있어도 불행할 수 있고요. 중요한 건 가족 건강, 안정적인 소득, 적당한 여가 이런 것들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현명한 선택하시고 집값 걱정에 인생 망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